2024 시행 2025학년도 고3 6월 모의고사 고전소설 이대봉전입니다. 주제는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하고 사랑을 이룬다. 이렇게 두 가지 내용이 들어있어. 나라를 구한다 영웅소설이 되고 또 사랑을 이룬다 염정소설이 되지. 염정소설에서 염은 곱다라는 뜻이야. 고운정, 남녀간의 사랑 이야기 소설. 또한 영웅이기 때문에 군담, 전쟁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 조선 후기 국문으로 쓰여졌어요. 배경은 중국이고 이렇게 조선 후기에 그나마 좀 평민들의 의식이 자유로울 때 작자 미상으로 쓴 고전 산문들을 보면 배경이 중국인 경우가 많거든. 그리고 중국인 경우다라고 하면 성격이 비현실적이야. 그러니까 비현실성이 들어가야 여자가 영웅으로서 그 시대에 성공하고 나라를 구하고 남자도 영웅으로서 중국의 황제를 구하는 그런 일을 하고 정기성이 있지. 신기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 판타지. 배경을 중국으로 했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 실제 조선에서는 할 수 없는 말, 할 수 없는 이야기를 중국을 배경으로 담지 않았나 싶은데, 여성이 지금 영웅이잖아. 여기에는 이대봉전의 남주 이대봉과 여주 장애황이 있어. 둘 다 영웅이야. 그러면 여자가 영웅이 된다는 것은 그 시대에 있을 수 없으니까 남장 모티프 들어가고, 지금 남녀 두 영웅이 필요할 만큼 지금 굉장한 큰일이야. 황제가 나오는데 유충열 전도 마찬가지지만 황제의 무능함이 나와. 황제의 무능함이란 황제가 지혜롭다면 그럴 리가 없겠는데 간신의 모함에 다 속게 돼 있어. 그렇게 해서 충신을 유배시키는 일을 황제가 하고, 또 이 간신은 충신만 없애는 것이 아니라 목적은 자신이 황제가 되는 것이거든. 황제를 없애는 거야. 결국에는 간신이 전쟁을 일으켜서 황제는 항복하려고 할 타임에 이 영웅들이 나타나서 황제와 우리나라를 구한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서 인물 구조도를 볼게. 꼭 이렇게 황제 영웅 소설 이렇게 된 거는 부모님이 충신이야. 이부 실랑부터 이부 실랑, 이씨 그리고 실랑의 직책이야. 또한 하트는 친구 절친 장한림, 장씨이고 한림의 직책이야. 이부실랑이 더 높아. 그러면 이렇게 각각 아들, 딸이 있어. 이씨 내려와서 고전소설에서 인물 파악할 때 이렇게 성을 따라가는 방법 굉장히 유용하지. 이씨는 자, 이씨 아들 이대봉이야. 장한림의 딸 장애황인데 이 영웅들은 영웅의 일대기적 구조에 의해서 아주 기이하게 태어나. 뭐냐면 이부실랑이 자식이 없으니까 시주를 통해서 꿈을 꾸게 되는 거야. 시주를 했더니 꿈을 꿨는데 그 꿈에 봉황새가 나타나. 자, 봉황 다 됐지. 봉황, 수컷, 암컷 이렇게 해서 이대봉이 되고 또 장한림 집에도 소식이 있어. 그래서 자, 태어났는데 황, 봉황 이렇게 이름을 지은 거야. 둘이 러브 러브 약혼하게 되는 거지. 간신이 있으면 자, 충신 라인, 아니 <laughs> 충신이 있으면 간신 라인, 왕희가 있어. 왕희는 이부실랑을 모함하고 황제는 그런 이부실랑을 유배 보내게 돼. 유배지에 가는 경우 왕희가 곱게 유배시키지 않기 때문에 뱃사람들에게 미리 돈을 주고 이부실랑과 이대봉을 죽이라. 이부실랑을 뱃사람들이 빠뜨려. 이걸 보고 이대봉이 스스로 물에 뛰어들어. 그리고 둘은 용왕의 도움, 조력자를 만나게 돼. 정기적, 비현실적인 거. 이 두 부자는 나중에 섬에서 만나게 되고, 지금 이 줄거리를 다 말하는 이유가 앞부분에, 지문 앞부분에는 이 앞부분 어느 정도 스토리가 필요한 게 맘장했다는 게 나오고, 그리고 제사를 지내고 있거든. 둘이 물에 빠졌고 소식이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장애황의 입장에서는 죽었구나 생각해서 제사를 지내거든. 제 문을 읽는 것으로 시작해. 그리고 쭉 나가다가 중약하게 되면서 또 이야기가 또 마구마구 펼쳐진단 말이야.
이부실랑과 이대봉은 섬에서 만나서 물론 살아있지? 그러면 이대봉 역시 자, 황제에게 편지를 써. 장애왕도 편지를 써. 편지. 양쪽을 다 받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황제가 깨닫게 되는 거지. 그리고 이 두 사람은 왕위를 물리치고 행복한 결말을 맺게 된다는 이야기야. 내용 보겠습니다. 장소저 인물 나왔지? 장소저가 남복을 벗고 남장 모티프이다. 그럼 그 전에 남복을 하였다. 남복을 처음 했던 것은 남복의 이유가 유교를 지키기 위해서와 또 유교에 저항하기 위해서야. 유교를 지킨다는 것은 정절을 하기 위해서, 그럼 여자가 아니어야 되거든. 이 정절은 여기에서 빌런은 왕이잖아. 왕이가 충신 이부실랑과 그 아들을 내가 없앴으니 그러면 이 어여쁜 장애왕을 나의 아들과 결혼시켜야 되겠다. 그러고 찾아오게 되거든. 그러니까 결국에 저항하기 위해서 남장을 했다는 것은 유교를 지키는 것이지. 정절. 하지만 또 유교에 저항하기 위해서는 영웅으로서, 여성이 영웅으로서 면모를 다지기 위해서 또 사회에 진출을 하기 위해서 여자의 몸으로 그 당시 할 수 없는 일이었지. 유교 저항, 영웅, 사회 진출 이런 면에서는 홍계월전하고 유사하지. 남복을 벗고 담장 소복으로 지금 제사, 여복을 개착하고 극노 향 사르며 실랑이 영이 먼저 차린 후 제사 의식을 하고 제 문을 읽으니 그 글에, 장소저의 글에, 자, 시간적인 배경 위세차 기축 3월 정묘 삭 15일이야. 기주 장한림, 주라고 하는 것은 근데 미국도 주 있잖아. 오하이오 주 이런 거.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도 있어. 여주? 여자 주인공 말고 여주, 충주, 원주, 청주 뭐 이런 거 있지? 주 들어간 거. 그러니까 지역을 얘기하는 거야. 지역. 장 한림의 딸 애왕은 직책. 애왕은 장애왕이지. 장소저와 같은 인물이지 지금. 감히 이부시랑 202 앞에 아레나이다. 오, 애제라 탄식하고 소첩에 붙이니 대인과 사귐이 깊사오니 이렇게 해서 진진지원을 깊이 맺었다.
혼인의 인연을 깊이 맺었어. 같은 날 같은 생일에 생일이 같대. 신기한 꿈을 꾸고 이렇게 진진 인연을 맺게 되었다. 이런 정보였고 넘어가고. 슬프다. 양가 시운이 불리하여 대인은 간신에 모해를 입어 외딴 섬에 유배간 상황. 유배간 사람 이부실랑이지. 이대봉의 아버지. 부친은 장애황의 아버지. 대인의 억울함과 소첩의 앞길을 그릇됨을 원통히 여겨 걱정과 분노가 병이 되어 중도의 세상을 버리시니 그러며 부친은 사망하게 되었다. 부친의 정보. 모친 또한 부친의 뒤를 따라 별세 사망하게 되었다. 외롭고 연약한 소첩은 의지할 곳이 없더라. 간적 왕희 정보 나왔지. 첩의 고독함을 업신여겨 혼인을 강제하기로 변복, 옷을 바꿔서 남장 도주하였다가 용문에 올라 남적을 멸하고 대공을 이룸은 이렇게 남장을 한 다음에 영웅적 면모가 나타나지. 적자 왕위를 없이하여 원통함을 품고 대인과 공자를 찾아 혼약을 이루기 위함이었는데 사신의 말을 들으니 대인 부자가 형적이 없다 하니 수중 외로운 혼이 되신지라 어찌 참통치 않으리 있고 참통합니다. 그 다음 중약 각설하고 이 공자 대봉이 이 공자 대봉 이대봉 아버지 부친 이실랑을 모시고 용궁을 떠나 여러 날 만에 황성에 올라. 여러 날 만에 자 용궁에서 장소 이동 황성으로 갔어. 머물 곳을 정한 후 흉노의 머리 벤 것을 적의 머리 벤 것을 봉하여 성상께 올릴 때 황제에게 올릴 때 상소를 지어 전후 사연을 전달했어. 자, 이렇게 해서 이때 성상이 이실랑 부자의 생사를 알지 못하시고 장소저의 앞길을 애련히 여기사 마음에 잊지 못하시더니 또 장소저의 상표가 이르렀거늘 자, 장소저의 편지를 받았어. 신첩 장애왕은 일장표를 용탑하여 올리나이다. 성상의 큰 은혜 받자와 바닷가에 재를 올려 고운을 위로하오나 이승과 저승이 판이하게 달라 영혼이 자취가 없사오니 비록 앞에와 흠향하오늘 어찌 알리 있사오리까. 아득한 경상과 슬픈 마음 진정치 못하서 통곡 천우신조하와 삭발승려를 만나오니 이곳 실랑 이익의 처양시라. 많은 내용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용탑파의 표를 편지를 올리는 사연이 들어가 있지. 그래서 외로운을 위로했으나 그래서 흠향 하온들 어떻게 어찌 알리 있사오리까. 흠향 영혼이 제물을 받아 먹는 것, 제사를 지냈으니까. 아득한 경상과 슬픈 마음, 그래서 나는 통곡하고 천우신조 하와 하늘과 신령의 도움으로 삭발승려를 만났어. 삭발승려가 곧 이시랑의 처 양씨다라고 하면 이시랑의 부인 양씨가 되지. 시어머니가 되지. 이대봉의 어머니. 비록 성혼 행례는 아니하였으나 어찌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가 아니리이까. 일희일비. 한편으로는 기쁘고 한편으로는 슬프고 즐겁게 무궁하오니 이는 다 성상의 넓으신 덕택으로 말미 전부 다 임금의 덕으로 여겨. 그러나 왕이 부자는 간신, 부자는 국가를 혼란스럽게 한 간신이었고 간신이고 신첩의 원수도 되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좀 파악할 수 있는 거. 정보를 정말 많이 주고 있단 말이야. 이 장애왕이 왕이 부자는 간신이고 성상, 당신의 은혜가 넓은데 왕이 부자는 간신이야. 그리고 나의 원수야. 그러면 국가적 공적 차원 그리고 사적 차원으로 왕이 부자는 제거 대상이지. 바라건대 폐하는 왕이 부자를 엄형, 국문하사, 국법 밝히시고 그 부자를 신첩에게 내어주시면 남선우 배던칼로 난신을 주 제가 직접 처리하겠습니다. 이 내용이지. 상이 다 보신 후 정희 척결코자 하시더니 이때 또 하나의 표문이 올라오거늘 상이 이상하다 열어보시니 그 소에 하였으되 죄신 이대봉은 황공함과 두려운 마음으로 표문을 바칩니다. 신의 부자가 간신 왕이의 모함을 입었사오나 폐하의 성덕을 은혜를 폐하께 입고 이 한 목숨의 너그러움을 베풀어 해도에 내치신 덕택으로 유배 갔잖아. 유배 간 거를 임금님이 너그러움을 베풀어서 유배, 해도라는 섬으로 가게 되었다. 그 덕택으로 유배지 가서 도중을 향하와 배를 타고 대해 중에 갔는데 뱃사람들이 달려들어 아비를 결박하여 던지고 저도 뒤를 따라 수중에 빠지고 죽게 되어 쌉더니 마침 서해 용왕 조력자 구암을 묘살하나 서역 천축국, 불교적인 색채가 강하지. 서역 천축국이라는 곳은 불교의 시작지 인도 백운암 절에 가서 탈련을 의탁하였나이다. 생각하옵건대 신의 부자가 백운암은 이대봉과 관련이 태어날 때부터 있었던 곳이지. 이 시랑이 백운암에 시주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태어난 아들이야. 신의 부자가 국가의 죄인이라 타처 오래 있싸움이 옳지 않아 세상에 나와 이 타처에 있게 된 것인데 오래 있싸움이 옳지 않아 세상에 나와 수중에 빠진 아비 유골이나 찾고 고국에 있는 어미를 찾아보고자 하와 중원으로, 거기 중국 중심이지? 농서 돌아가옵다가 농서에서 한나라 장수 이릉 영혼을 만났어. 농서로, 그러니까 지금 장소가 또 이동됐잖아? 수중, 지금 용왕의 구함을 메워 살아나 어디로 갔다고? 서역 천축국으로 갔어. 백운암에 있었어. 하지만 이 타처에 오래 있는 게 옳지 않아서. 그리고 아비 유골 찾고 고국에 있는 어머니를 찾고자 중원으로 돌아가다가 농서에서 한나라 장수 이릉의 영혼을 만나 갑옷투구 얻고 사평에서 오추마를 얻으며 중국 항우. 아, 시간이 미안해요. 중국에 한우가 탔다는 말이야. 아주 명마인 거지. 오추마를 얻으며 화용도에서 관공의 영혼을 만나 칼을 얻어 황성으로 향하고자 하옵다가 반적 흉노가 천자의 자리를 범하여 황성을 함몰하고 황성을 함몰했어. 어가가 금릉으로 행하셨다. 임금님이 금릉으로, 임금님은 금릉으로, 그리고 이대봉은 이러이러한 곳으로 장소이동. 그 말을 듣고 분심을 이기지 못하와 전제를 무릅쓰고 천리를 달려와 금릉에 이르렀어. 이렇게 해서 금릉에 이르렀고 자칭 충의 장군으로 하옵고 필마 단창으로 말 타고 창을 들고 적군 파하고 깨트리고 적장 묵특랑과 동돌수를 베어 성상의 급하심을 구하옵고 구했어. 왕 구했어. 흉노가 도망하는 것을 따라 서릉도에 들어가 흉노를 베었나이다. 흉노 처치함. 돌아오는 길에 해중에서 풍랑을 만나 나흘 밤낮을 정처 없이 가다가 하늘이 도와서 성상의 덕으로 무인절도에 다다라 바람에 그치오며 그 섬에 올라가 죽었던 아비를 만났사오니 황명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감히 함께와 되죄하옵나니. 아빠 만났어. 신의 부자의 죄 만번 죽어도 아까울 것이 없나이다. 사실 잘못한 게 없지만 황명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감히 함께 와 대죄한다. 이것이 저희가 죽을 죄를 지었사옵니다. 그러하오나 왕이는 국가의 난신, 그러나 왕이는 국가의 난신적자요.
나라를 어지럽히는 무리, 난신적자, 신의 원수라. 아, 정말 나쁜 놈이네. 난신적자요, 신의 원수. 뱃사람이 재물 없이 적소로 가는 죄수를 무단히 살해할 일은 만무한즉. 뱃사람이 그냥 사람을 죽일 일은 없고 이는 반드시 왕위의 사주를 받은 것으로 의심할 바 없는지라 바라옵건대 성상은 엄연 국문하오신 후 왕적을 내어주시고 신의 죄를 다스리옵소서. 이렇게 해서 성상을 처치하신 후 왕적을 내어주시고 신의 죄를 다스리옵소서. 왕적 지나간 자치로 그 자치로서 신의 죄를 다시 다스려 주옵소서. 이런 내용이겠지. 왕적을 내어주시고 신의 죄를 다스려 주세요. 이대봉과 장애황 둘 다 황제에게 글을 바쳤고 글의 내용은 호소하고 설득하고 있는 것이었고 또한 그 안의 내용은 왕희, 간신, 왕희를 처벌해 주세요. 이 얘기지. 그러니까 국가적이고 그들은 우리의 원수이고 그 왕위로 인해서 부자가 이렇게 되었고 유배를 보내신 임금은 덕택이고 간신 때문이다. 이거를 이 과정도 많이 설명했잖아. 그래서 국가적이고 사적인 얘기를 모두 다 다루었습니다. 18번의 문제를 보면 공간이다 공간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 배경에 관한 문제이거든. 그럼 먼저 표시한 용궁, 황성, 해도, 백운암, 마지막으로 금릉 이렇게 되어 있는데 1번에 기역은 용궁은 용궁하는 순간 이미 조력자가 있는 초월적 공간이 되지. 이대봉이 이릉의 영혼을 만나 틀렸지. 지금 용궁에서 만난 게 아니잖아. 이릉의 영혼 만난 것은 바로 이릉의 영혼 나온 부분 내용일지 찾으면은 농서에서 라고 나와 있어. 그 다음에 니은은 황성, 흉노가 침범한 곳이자 이대봉이 흉노를 처단한 공간이다. 금릉으로 가서 이대봉이 금릉에 이르러 충의 장군이라 하었고 적군을 파하고 흉노가 도망가는 것을 따라 서릉도에 들어가 흉내를 배웠다라고 했어. 서릉도에 들어가 흉노를 배웠다. 그러므로 니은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지. 그 다음에 3번 디귿은 임금님이 저희를 해도에 내치신 덕택으로 유배지이지. 그 유배지는 장한림 부부가 간신의 모해로 유배간 공간이다. 장한림 부부 아니고 부자이지. 오답 먼저 볼게. 미음은 동돌수가 이대봉을 피해 달아난 공간. 미음은 어가가 금릉으로 행하셨다. 임금님이 피신한 곳이다. 틀렸고. 리을. 리을 백운암이에요. 백운암. 이대봉이 중원으로 향하기 전에 머물던 공간이다. 백운암에 가 8년을 의탁하다가 이렇게 살면 죄인이고 옳지 않아서 또 유골이나마 찾고 어미를 찾아보고자 해서 중원으로 가다가, 그러니까 중원으로 향하기 전에 머물던 공간이다. 장소저, 인물에 관한 문제. 적절하지 않은 것은 3번. 부친이 세상을 버린 까닭은 혼약이 어그러진 걸까? 이시랑의 죽음에 대한 분노? 부친이 세상을 버린? 지금 이 부친은 장소저의 아빠가 세상을 여기 작은 따옴표에 있는 곳 찾아가면 돼. 세상을 버린 까닭은 혼약이 어그러진 것일. 이것 때문에 이시랑의 죽음에 대한 분노 때문에 찾아가 보면 세상을 버리시니 어떻게? 부친은 대인의 억울함과 이부시랑의 억울함과 소첩의 앞길이 그릇됨을 원통히 여겨 걱정과 분노가 병이 돼요. 여기에는 지금 선택지에 나온 이시랑의 죽음에 대한 분노 없잖아. 이시랑의 죽음에 이시랑은 등장하지 않아. 대인의 억울함과 소첩의 앞길이 그릇됨을 원통히 여겨서. 그러므로 정답 3번이 되고, 나머지 옳은 것. 부친과 이시랑이 진진지연을 맺은 데는 신기한 꿈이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알고 있다. 이 부분 나와 있지? 신기한 꿈을 꾸고 진진지연. 이 원인으로 이 결과. 2번 이시랑이 간신의 모해를 입은 것은 시운이 좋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다.